오늘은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오늘 미니 강의 주제 무엇인가요?
네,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의 초기 증상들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초기에 한방치료를 해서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에 쉽게 잘 나은 실제 치료 사례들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원장님, 어떤 병이라도 초기에 치료해야지만 좀 빨리 나을 수 있다. 이거는 명확한 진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류마티스 관절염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떤 병이건 간에 빨리 초기에 진압을 해야지 어, 불이 더 커지지 않죠.
네.
어, 류마티스 관절염은요, 실제적으로요, 염이잖아요. 관절염. 그러니까 염증, 불이 붙어 있는 거거든, 관절에요. 실제로 파워 도플러 초음파를 이렇게 관절염 부위에다 이렇게 대보면요, 정말로 산에 산불이 난 것처럼 벌겋게 혈류가 증가되면서 붉게 물들어 있어요.
예. 어, 네.
그래서 그 초음파, 류마티스 관절염 초음파 책을 보면요, 산불이 난 것처럼 보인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일본인 의사가, 일본인 류마티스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이 쓴 책인데, 어, 그 류마티스 관절염 초음파 책에 보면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산불이다.
네.
이 산불이 더 번지지 않도록 치료하는 것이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의 핵심이다. 더 진행되지 않아야지 변형이 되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 표현이 있는 것처럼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것은 일종의 산불 난 것과 같이 염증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초기에 그 불을 빨리 끌 수가 있겠죠.
네. 어, 네.
예, 산이 이산 저산 옆으로 번져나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고요. 불을 끄는데 하루 걸릴 것이 일주일, 막 십 일 이렇게 걸쳐서 산불을 끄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이 더욱더 염증이라서 불이 나 있는 거라서 더욱더 빨리 치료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초기에 어떻게 치료하냐가 참 중요한 건데, 중요한 것은요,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병 자체가 시간이 지날수록 만성적으로 경과하면서 관절 변형이 나타난다. 의학적 정의가 그래요. 실제로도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나빠지면서 진행되는 병이고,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이란 시간이 지나면서 나빠진 병이다. 초기 치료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
예.
자, 류마티스 관절염을 초기에 잘 치료하면 관절 변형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건가요?
네. 그 류마티스 관절염이 중기 말기로 진행이 될수록 관절의 파괴, 연골 파괴가 진행되면서 관절 변형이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만성적으로 진행하면서 관절의 파괴가 나타나고 관절 변형이 나타나는 질환, 이게 의학적으로 정의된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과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관절의 모양이 변하고 관절 변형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장애가 남거든요. 무릎이 안 구부러지거나 팔꿈치가 굽은 상태로 있거나 손가락이 틀어진 상태로 있거나 이렇게 변형이 나타나면 장애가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진행되면 무서운 것이기 때문에 초기에, 초기에 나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왜? 초기에는 관해 상태, 임상적 완치 상태에 도달하기가 그래도 좀 쉽다. 왜? 초기니까. 산불이 많이 번져있지 않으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이 초기에 치료할수록 빨리 관해 상태에 도달하고 염증이 없어지면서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상태에 도달하게 되면은 관절 변형은 절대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따라서 중기 말기로 진행되면서 관절 변형이 나타나기 전에 치료를 해야 된다. 왜? 중기 말기로 진행됐으면은 관절 변형이 나타나면 되돌리기가 힘들어요. 관절이 이미 들러붙어 버리면은, 변형이 돼버리면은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가 굉장히 어렵다. 형태 자체가, 조직 자체가 변해버렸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 중기 말기에는요, 이건 가능해요. 더 이상 염증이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건 가능한데 변형된 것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그런데 초기에는 염증 진행도 막지만 관절 변형이 아직 안 나타났기 때문에 초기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치료되면은 더 이상 변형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류마티스 관절염은 무조건 나아야 되는데, 왜? 관절 변형과 장애가 남기 때문에 무조건 나아야 되는데 초기에 나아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발병 초기가 아닌 시간이 한참 지난 후에 한방 치료를 찾게 되는 이유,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 자체가, 어, 우리나라 그 의료 체계 자체가 이제 양방 위주로 일단, 네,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진단도 받게 되고 약물도 처방받으면서 그대로 쭉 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한의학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것은 나중에 어떤 변화가 생겼을 때, 어, 내 몸이 이거 왜 이러지? 라고 이제 고민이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찾아보시면서 독학해서 이제 찾아오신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네.
예. 한방으로 류마티스 치료를 전문적으로 하는 한의원이 있고 한의사가 있어도 그게 전혀 뭐 알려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뭐 말씀드린다고 오는 게 아니고 본인들이 어떻게든 막 수소문 하셔가지고 본인들이 살 길 찾는다고 이렇게 정보 찾으시고 인터넷도 뒤지고 이렇게 하시면서 정보를 캐다 보니까 찾아서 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일단 지금 한방 양방 치료의 병행이 설립이 제대로 안 돼 있죠. 한국의 현실이요. 지금 중국에서 중의학으로 노벨상 받은 것도요. 어, 중의학에 쓰는 한약재로 노벨상을 이제 동양에서 처음으로 동양학권에서 받은 건데, 이것을 보면은요, 한의학적인 어떤 치료가 어떤 검사나 객관화된 규격화된 양방 치료와 병행이 되면은 정말 시너지 효과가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한국에서는 아직 그게 안 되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들이 잘 좀 꺼리, 꺼려하신 경우가 많고, 환자분들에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처음에 진단을 받게 되면 한방 치료를 물어보게 되면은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환자분들이 그렇게 교육을 받다 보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에 한방 치료하면은 큰일 나는 것처럼 어떻게 인식이 되고 환자분들 사이에 널리 퍼지다 보니까 결국은 초반에 오셔서 치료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요. 네.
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병, 일단 관절이 아픈 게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진통작용은 양약의 효과가 크기 때문에 어, 양방을 좀 먼저 찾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까 말씀드린 양방 한방의 협진 체계가 원활하게 유기적으로 한의사와 양의사 선생님들 사이에 이루어지지 않는 점, 그 점이 일단 한방 치료를 초기에 류마티스 관절염 병행하기 어려운 점이고요.
예.
두 번째는 일단은 류마티스 관절염은 아픈 게 문제거든요.
네.
근데 우리 현대의학에서는 면역 억제제, 스테로이드, 항류마티스 약물들이 효과가 너무 좋아요. 통증을 가라앉힌 효과가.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그리고 이 항암제 성분의 약이 메토트렉세이트라는 약인데 이 항암제 성분의 약은 정말 그 뼛속까지 침투한 약입니다. 암세포를 어, 조절하기 위해서 들어간 약인데 백혈병에도 쓰는 약이거든요. 굉장히 센 약이에요. 백혈병에 쓰는 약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혈액암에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을 먹으면 몸에 면역 반응이 일어나질 않아요. 아예. 그러니까 암세포도 조절하고 백혈병에도 치료하는 약이기 때문에 그 약을 만약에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먹는다. 너무나 그 몸의 면역 반응이 확 가라앉아 버리니까 염증 반응이 안 생겨서 통증 자체를 느낄 수가 없어요.
어.
안 아프니까 일단 그냥 살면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안 아프니까 그냥 생활하시면서 시간이 지나간 거예요. 약물 먹으면서 통증이 가라앉으니까 그냥 생활하시면서 음식 조절도 안 하고 그냥 본인이 살던 패턴대로 그대로 원래대로 돌아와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류마티스 관절염이 그게 나은 상태가 아니에요. 왜? 면역 반응을 억제하고 통증을 줄였을 뿐이지 병이 나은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병을 키우는 걸 수도 있겠어요. 네.
몸속에서 산불이 있는데 산불이 보이지만 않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몇 년을 그대로 이제 흐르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 후에는 몸 상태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본인들이 느끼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약을 먹으면 일단 아프지 않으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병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근본적으로 나아야지 되는 병이거든요. 근데 아프지 않으니까 일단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냥 내일을 생각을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한방치료 자체를 생각을 안 하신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생각해 볼까요? 수년간 통증을 억제해 놓은 상태로 류마티스는 내 몸 안에 그대로 있고 손목 관절 안에 그대로 있어요. 통증만 안 느낀 상태로 그대로 지속되다 보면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결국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은 상태가 아니고 통증만 조절된 상태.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 약이 계속 듣는 게 아니고 안 듣는 시점이 와요. 그게 누구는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누구는 삼 년이 될 수도 있고 누구는 오 년, 누구는 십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시점이 되면은 이제 굉장히 아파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어? 이거 가면 한방치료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게 된 거예요. 그때 오면 근데 늦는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오 년, 십 년이 지났으니까요. 관절이 안에서 변형이 되고 파괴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기 치료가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고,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항암제 성분을 내가 오 년 동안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 위장에 항암제가 오 년 동안 들어갔다. 위벽 세포가 재생이 안 돼가지고요. 헐어요, 위가. 그리고 위궤양이 오고 간이나 다른 내부 장기도 굉장한 부담이 생기게 됩니다. 왜? 항암제 성분의 약을 주로 쓰기 때문에. 그리고 스테로이드라는 것 자체도 삼 년 이상, 사 년 이상 먹으면 동맥경화가 오면서 혈관이 막히기 때문에 결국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약을 잘 복용을 하는데도 관절 변형이 나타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네. 이제 현대의학에서 이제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양방 의사 선생님들이 약을 잘 챙겨 먹어야지 관절 변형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약을 잘 챙겨 먹어야 된다. 맞는 말씀이거든요. 일견. 왜냐면은 염증이 확 확산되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활성화돼 있을 때 그 양방의 류마티스 약도 먹지 않으면은 일단은 나빠질 가능성이 많죠. 확 진행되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급한 상황에서는 양방 치료, 약물들 필요해요. 반드시 필요한 건데, 어, 환자분들이 그러면은 이 약을 계속 먹으면 관절 변형이 낫지, 나타나지 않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류마티스 내과 앞에 대기실에 가보면요. 환자분들 쭉 십 년, 이십 년 다닌 분들 쭉 앉아 계신데 관절 변형이 다 나타나 있어요. 오래, 오래 약을 드신 분들일수록. 왜 그러냐면 오랫동안 몸속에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낫지 않은 상태로 있고 통증과 면역 억제만 하다 보니까 십 년, 십오 년 지나면 관절이 결국은 비틀어진다는 거예요. 왜? 류마티스 관절염이 낫지 않았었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았으면 관절 변형이 나타나면 안 돼요. 그러면 류마티스 약을 먹으면서 통증이 없이 몇 년이 지났다. 그럼 그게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은 거냐? 안 아팠을 뿐이지 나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내 몸속에, 뼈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약을, 류마티스 약을 십 년, 십오 년 열심히 드셨는데도 관절 변형이 나타나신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아야만 관절 변형이 나타나지 않는다. 이것이 핵심 명제입니다. 류마티스가 낫지 않으면 결국은 관절 변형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은 상태, 근본적으로 없어졌다면 결코 관절 변형은 나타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증상을 잘 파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증상 어떻게 나타나나요?
네, 초기 증상을 잘 알아야지 빨리 내가 류마티스 관절염을 인식하고 그리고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초기 증상을 잘 알아야 돼요. 어느 병이든 간에요. 처음 나타났을 때의 증상을 잘 알아야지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것은 손가락과 손목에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에요. 일단 손가락에 관절 한마디라도 아프고요. 손목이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손 쪽에서 어떤 관절에 염증이 나타나야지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초기에 잘 나타나는 증상이 손이 이제 뻣뻣해지는 증상이 있어요.
조조강직도 있고, 아니면 조조강직이 아니어도 뻣뻣해진 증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부어요. 이 마디가 둘째 마디나 셋째 마디가 이렇게 벌겋게 퉁퉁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 초기 증상으로.
네.
그리고 열이 나요. 열이 날 수가 있고, 색깔이 변할 수도 있어요. 검게 변하는 경우도 있고요. 빨갛게 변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방아쇠 수지처럼 손가락이 한 번에 안 펴지고 딱깍 딸깍 하면서 펴지는 거예요. 방아쇠 수지처럼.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초기 증상이. 이 손가락 증상 쭉 말씀드린 것은 손목에도 똑같이 적용돼요. 손목이 붓거나 열이 나거나 색깔이 빨갛게 변하거나 검게 변하거나 뻣뻣하거나 이런 손목의 윗등이나 안쪽에 손가락과 똑같이 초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손가락 관절, 손목 관절의 초기 증상이 잘 나타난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그렇다면 다른 증상들은 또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에 나타날 수 있을까요?
네, 손가락과 손목에 초기 증상이 잘 나타난다. 왜냐하면 류마티스 관절염은 손이나 손목에 반드시 나타나기 때문에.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나타날 수 있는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증상, 어깨 증상이 잘 나타나요. 오십견처럼 갑자기 어깨를 들어올릴 수가 없는 극심한 통증이 생겨요. 그리고 강직이 와요. 어깨가 갑자기 안 움직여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너무나 쿡쿡 쑤시고 팔을 들어올릴 수가 없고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움직일 수가 없어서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 가서 물리치료하고 진통제 주사 맞고 이런 식으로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를 진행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깨가 문제인 것으로 착각을 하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초반에 넘어간 경우가 아주 많다. 어깨가 콱콱 쑤시는 통증, 움직이지 않는다. 그리고 어깨 관절처럼 이제 큰 관절이 오는 건데요. 동시에 무릎만 또 붓는 분들도 있어요. 초기에.
네.
무릎만 갑자기 붓거나 걸을 수 없게 되거나 물이 차거나 또는 발목이 갑자기 붓거나 열이 나거나 통증이 오거나 이렇게 어깨, 무릎, 발목같이 큰 관절에도 나타날 수 있고 손목, 손가락같이 류마티스 관절염의 기본 부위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관절, 큰 관절, 어느 관절이든 간에 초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붓거나 열이 나거나 쑤시거나 움직일 수 없거나.
자, 그렇다면 또 어떤 증상들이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요?
네, 그 이제 만성 피로감입니다.
네.
우리가요, 그 피로가 풀리지 않는 상태로 계속 지속된다면은 조심을 해야 돼요. 일단 류마티스 관절염뿐만 아니고 어떤 병이든 그렇습니다. 만성 피로라는 것은 자고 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상태. 내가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정도 잤는데도 피곤이 풀리지 않고 머리가 멍하면서 뇌의 활동이 이루어지지 않는 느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깜빡깜빡한 상태가 되고 어, 내가 내 몸을 이끌고 있는 게 내 나인지 아니면 내 몸인지 파악이 안 되는 정도 수준의 만성 피로 상태가 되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만성 피로가 지속되면 일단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증상일 가능성이 많아지고요.
어, 전반적으로 몸이 뻣뻣해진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척추도 뻣뻣하고 몸이 전반적으로 찌뿌둥하고 뻣뻣하고 유연성이 떨어진 느낌, 몸이 점점 굳어진 느낌, 이렇게 몸이 뻣뻣해진 느낌이 들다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시작된 경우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등이나 견갑골, 이 날개죽지뼈 안쪽이 욱신거리면서 막 콱콱 찌르는 통증, 활활 불타오르는 느낌으로 시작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날개죽지뼈 등 쪽의 통증이에요. 그쪽이 쑤시거나 열이 나거나 불타오르는 느낌, 등이 갑자기 쑤시면서 아픈 증상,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증상인 경우가 많고, 아까 만성 피로와 동시에 불면증, 수면 장애가 지속되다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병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잠이 안 오거나 푹 못 자는 상황이 되면은 조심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전신 쇠약감이나 전신 무력감이에요. 그러니까 몸이 기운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체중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체중이 갑자기 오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갑자기 빠진다. 그러면서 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다. 살이 쭉 빠지면서 삐쩍 말라버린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이미 왔을 가능성이 많아지고 초기 증상이 시작될 경우가 많습니다. 그와 동시에 고열, 삼십구 도나 사십 도의 고열과 함께 류마티스 관절염이 시작된 경우 많고요. 감기가 오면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시작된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면역계통에 어떤 변화가 오면서 감기 바이러스에 의해서 몸이 확 변화가 일어나면서 그 이후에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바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기가 심하게 오는 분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에. 그리고 또 주의할 게 근력의 감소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초기에요. 손아귀의 힘이 이렇게 갑자기 뭔가가 쥐는 힘이 없어진다. 빨래를 할 때 쥐어짜야 되는데 힘이 안 들어간다. 내가 어떤 근력의 힘이 안 들어가고 이전에 쥐던 손아귀 힘이 아니다. 손가락 힘도 왠지 이게 약해지고 무력해진 느낌. 이렇게 어, 전신 무력감과 함께 근육의 약화, 손가락 힘이 빠진 증상, 손아귀의 힘이 약해진 증상들이 나타나면 어, 류마티스 관절염의 초기 증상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쭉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증상, 이제 쭉 손가락의 증상, 손목, 어깨, 무릎, 발목, 그리고 만성 피로, 수면 장애, 어, 그리고 고열, 그리고 감기 증상, 손아귀 쥐는 힘, 그리고 체중 감소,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렇게 초기 증상들이 나올 때 바로 양방에서 진단과 약물 처방을 일단 받되 급한 상황을 해결하면서 바로 한방 치료를 환자분들이 병행을 해주시면은 잘 낫기가 쉽다. 왜? 초기고 관절 변형이 아직 안 나타났고 약물 부작용이 아직 나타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초반은요, 약을 얼마 안 먹기 때문에 부작용이 웬만하면 많이 나오지 않아요, 다들. 그러니까 관절 변형이 나타나지 않고 약물 부작용이 없는 초기에 한방 치료를 병행해서 몸을 초기 증상 바로 전 단계로만 돌리면 돼요. 근데 중기 말기에 한방 치료해서 돌리려고 그러면요, 말기인 경우는 중기로 돌려야 되고, 중기에서 초기로 돌려야 되고, 초기에서 이제 발병 전후로 돌려야 돼요. 몇 단계를 거쳐서 뒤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는 바로 한 단계만 뒤로 돌아갈 수 있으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의 임상적 관해 상태, 완치 상태에 도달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한방치료를 병행해서 양약을 끊고 양약을 끊은 상태에서도 혈액검사상 정상, 임상 증상도 없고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도 모두 소실한 상태, 임상적 관해 상태에 도달하기가 쉬우니까 초기에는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 한방치료를 반드시 병행을 하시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이렇게 초기에 한방치료를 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깨끗이 나은 여성분들의 실제 치료 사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의 한방치료가 근본적인 치료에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이셨습니다. 오늘 방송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원장님 오늘 미니 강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